자, 네. 해리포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시간상 이 앞에 스토리는 끊었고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3D 고퀄리티 게임이라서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D로 보셔야 돼요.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저희가 앞에 스토리를 끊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정말 아우 어려워요. 똥개훈련 시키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아이고 스토리가 정말 끝내주기에 좋더라고요. 3D도 그렇고 중앙계단으로 갔습니다. 아, 여기 그래픽 좋네.
아, 이 게임은
야, 그놈이야.
컴퓨터가 썩어도 렉은 잘 안 걸리죠?
네. 사양도가 높기 때문에.
처음에는 발자국을 보여주지만 나중으로 가면은 아마 발자국을 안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아, 마법 써볼게요. 뭐였지? 마법 뭐였지? 돌리기, 야, 레파로.
아, 그리고 이 게임은 지팡이를 마우스로 움직이기 때문에
직접 지팡이를 쥐고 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이요. 아, 이 게임을 그리고 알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지팡이 꺼내고 돌리기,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우, 안 돼. 이건가? 그래, 이거야, 이거. 돌리고 다시 또 거치고. 나 기사가 된 것 같아. 아, 이게 리얼리티가 정말 강한 게, 네, 이게 정말로 리얼리티가 진짜 강해요. 네. 이게, 아, 네, 퀘스트 레벨 1 달성. 충분히 더 강력해졌습니다.
I've got some things to show you in our secret.
우리의 비밀방에 너에게 보여줄 물건들이 있어. 네가 원하지 않으면 다른 애들은 모르겠어. 배틀인가요? 아, 아니네. 아버지한테 이르고 말 테야.
Stop them picking on some first years.
고마워. 그들이 1학년 학생들이 괴롭히지 못하게 하니까. 아, 영어 진짜 빠르네. 영어 진짜 빨라요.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네. 이게 영화라서 힘들어요. 아, 해리포터가 그만큼 정말 유명한 영화죠. 하지만 게임으로 제작됐을 때는 흥행을 못했는데 정말 유명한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팡이 꺼내고. 아, 어지러워. 우리는 정말 이제 어둠의 방어술 수업에 들어가야 해. 가봅시다.
올라가자. 여기 게임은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아프다고?
Hey.
기분이 어때?
15 chocolate frogs in my mouth. How many?
넌 몇 개나 할 수 있어? 자, 여기 뭔가요? 바로 가라. 빨리 가, 빨리 가.
Wingardium Leviosa!
오케이.
아, 목소리가.
목소리 진짜 리얼해요. 여기 있다 그러더라고. 청소부. 아, 여기 청소부 아저씨가 화내겠는데요? 아, 이게 해상도가 조금 적은 이유가 뭐냐면 모바일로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아,
Right away, children.
아, 돌로레스 엄브리지 뭔가요? 네, 영화를 보신 분들은
Wizarding
네, 그렇죠.
알겠지만, 네, 여기에 돌로레스 엄브리지라는 독한 선생님 나와요.
examination.
아, 눈이 너무 커졌어요.
Study hard and you will be
열심히 공부하면 보상을 받게 될 거예요.
fail to do so, consequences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그 결과는 매우 심각할 수 있겠지요.
There's nothing in here about actually using defensive spells.
이 수업 시간에 실제로 방어 주문을 사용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Using spells? I can't imagine why you would need to use defensive spells.
마법을 사용하고 있나요? 왜 방어 주문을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I don't know. Maybe they call Voldemort back.
글쎄요. 어쩌면 볼드모트 경이 공격할 수도 있죠.
It's not a lie! I saw
거짓말이 아니에요. 증거를 봤어요.
아, 해리 화났죠?
다 썼어요.
Mr. Potter! Tonight, my office.
오늘 밤 내 방에서 공부를 하도록 하세요.
아, 이게 스토리가,
자, 다들 1장을 읽어보세요. 초보를 위한 기초.
아, 이게 스토리가 좀 길죠?
네.
That was fun.
재밌었어.
Can't believe she won't let us practice spells in OWL here.
OWL이 있는 애.
That's what you're upset about?
아, 몰라.
Not that a teacher is telling everyone I'm a liar. We could talk to Fred and George. They've already done fifth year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Those two, they only know flashy stuff.
그 둘에게? 그들이 아는 건 진짜 마법이 아니라 눈속임 장난뿐이야.
Real magic.
Got nothing to lose though, have we?
어차피 손해볼 거 없잖아요?
Come on, let's find them.
안 그래? 어서 그들을 찾아보자. 허허허. 웃음이 인자네. 아, 이게 길 찾기 너무 어려워요.
아, 이게 좀 민감해서.
이게 뭐지? 아, 뭐야.
아, 또 뻘짓을.
뻘짓 했어요, 뻘짓. 아, 네, 지금 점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으로.
아, 이게 그래픽이 상당히 좋죠?
에, 이 소리 잘 들리세요?
아, 부딪히니까.
말을 해요, 말을. 트리위저드 멍청이. 또 보자. 계단.
아, 이 게임은 계단이 많아요.
계단은 뛰어내려가야 진리예요.
아, 이게 그리고 좀 방향 조작이 민감해서.
가라! 뭐야. 그들은 밖에 있을 거야. 나와, 나와! 지팡이 꺼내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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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Come on though, let's find Fred and George.
아, 어서 조지와 프레드를 찾으러 가자고.
Hi. 안녕. 해리포터 변성기가 왔어요.
아, 인기가 많죠, 그래도.
여기 맞나?
There they are.
저기 있다! 다음 시간이 뭐지?
아, 이제 시작했어, 이제.
아, 이게 스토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Hello, Prefect. Come to see we're not causing trouble. What is it you want to ask?
뭘 알고 싶은 거지?
It's Umbridge. She won't teach us anything practical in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엄브리지야! 그녀는 어둠 방엇을 우리에게 아무것도 잘 가르치지 않았는데 우리 도와달라고?
You heard. So you want our help? What do you think, George? I think for this story lot, we better start with the basics.
어떻게 생각해, 조지?
Wands out, everyone.
우리 기초 다들 지팡이 꺼내셔.
Now, the best sort of opponent is a wandless opponent.
가장 좋은 적수는 지팡이가 없는 자라고 할 수 있지.
Care to demonstrate, George? I'd be delighted, Fred.
시범을 보여도 저지?
Watch closely now.
아예 쌍눈이라서 못 알아보겠어요.
Expelliarmus!
아, 드디어 나오네. 익스펠리아무스.
Exactly, George.
네.
I'd almost think you'd been awake in class.
지팡이 뺏는 거 맞죠? 지팡이 뺏는 거.
<laughs> Now let's see you do it, Harry.
그렇죠?
Expelliarmus!